오늘은 제가 진료하고 있는 류마티스관절염 중에서 환자분들이 또는 저에게 이메일로 개인적으로 오셨을 때 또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 질문을 뽑아서 그러니까 다용 질문입니다.
네.
다빈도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그리고 간략한 류마티스관절염 최근 치료 사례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류마티스 관절염의 총정리라고 봐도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예.
원장님, 이 류마티스 환자분들 중에 궁금한 점이 참 많으시겠지만 저희한테 물어오는 질문 중에 운동에 대한 거를 참 많이 물어보세요.
네. 예.
류마티스 관절염이 걸렸을 때 운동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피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적절한 운동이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거죠.
그렇죠.
건강을 위해서요. 근데 이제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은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냐?
맞아요.
첫 번째로는 이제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요. 염증이 너무 심할 때는 운동을 쉬는 게 좋고요. 염증이 좀 가라앉아 있고 어느 정도 안정이 된 상태, 통증이 가라앉아 있는 상태에서는 적절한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규칙적인 운동을 해줘야지 류마티스관절염 환자분들도 전체적으로 근육량이 유지되면서 관절이 강화되고 통증이 줄어든 상태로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그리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거예요, 운동은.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은 진행되면서 시간이 갈수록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골다공증, 뼈의 약화를 막기 위해서도 정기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한 거고요. 그다음에 근육량을 유지하는 거죠. 근육량을 유지해야지 관절을 보호해주죠. 근육량이 없으면은 근육이 쫙 빠져버리잖아요. 만약에 허벅지가 쫙 빠졌다. 무릎이 염증이 없어져도 아파져요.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하면은 근육량이 빠져서 염증 수치가 정상인데도 관절은 아픈 상황이 발생되고 뼈가 약해지니까 또 아파질 수 있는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근육량을 유지하고 관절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뼈가 약해지는 걸 막기 위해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적절한 운동이 필요한 거고요. 이제 아까 결론에서 말씀드렸던 단 염증이 너무 심하거나 관절이 너무 아플 때만 운동을 잠깐 쉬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어떤 운동을 하는 게 좋을까요?
제일 좋은 것은 이렇게 관절을 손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늘려주는 거죠.
어깨 쪽으로 당겨주는 거요?
예. 아니면 이렇게 숙여진다든지.
네.
그다음에 팔꿈치 같은 거는 최대한 펴주고 구부렸다 폈다. 그다음에 목 같은 경우는 상하 좌우로 움직여주는 거. 발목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발 위로 제꼈다가 숙였다가.
네.
그리고 손가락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늘려주는 운동 필요하죠.
이것도 진짜 균형이네요.
균형이에요.
한쪽만 하는 게 아니고 반대쪽도 꼭 해줘야 되네요.
그렇죠. 예, 양쪽 다 같이 해주는 거고 방향을 그러니까 균형을 맞춰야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일 무난한 건 걷기 운동입니다. 네, 그리고 수영이 좋고요.
네.
자전거 타는 것도 관절에 큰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그래서 추천할 수 있는 건 걷기, 자전거, 수영 정도.
네.
그리고 모두가 해야 되는 건 스트레칭입니다. 예, 모두가 해야 되는 거.
그렇죠.
다만 이제 역기 같은 거요.
들어보면 손가락이 힘들어하고 팔꿈치에 굉장한 부담이 와요.
네.
팔꿈치가 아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역기하기는 무리죠. 그러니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그리고 관절 근육 스트레칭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육 운동 쪽보다는 그래도 유산소 쪽으로 하는 게 훨씬 좋겠네요.
예. 근데 이제 근육량이 너무 빠지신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팔꿈치 류마티스 있는 분들 중에서 팔뚝이 쭉 말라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네.
뼈만 앙상하게 나온 분들. 이런 분들은 근데 근육 운동을 조금은 해줘야겠죠. 그래서 관절에 부담 안 되게 운동하려면 등척성 운동. 관절은 가만히 있고 근육에만 힘을 주먹에 줬다 뺐다.
네.
요거만 해도 근육량이 늘어나요.
오, 그렇군요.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 환자분들에게는 근육 운동하려면 등척성 운동이 가장 추천되죠.
그렇군요.
네.
아, 먼저 이